SD Gundam Capsule Figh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야야, 못 빠지게 와라.
Catapult standby.
어?
아, 네네네, 달려갈게.
출발하십시오.
야야야, 건물 옥상에서 저걸 노려 빨리.
예.
야, 자동 초점하지 말고 빨리 노려.
있어, 실세.
다음 건물 이동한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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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야, 잘 쫓아와. 뒤진다. 빨리 와.
예. 제가 뒤는 좀 잘 쫓아다니지요, 예. 헉, 좆됐다. 어떡하지?
아이, 땡이 누가 떨어지네. 빨리 올라와.
아, 제가 잘못했어요, 제가.
잘 봐라. 어? 잘 봐. 이 롱이의 머리 타면 돼. 이거 타면 되거든. 위수공 타는 거 잘 봐. 잘 봐. 느리화면으로. 어? 지랄할 때 머리에서 타서 존나 때리는 거야. 빨리.
헤헤, 에너지 나눴으니까 내가 죽여야지. 같이 가요, 예. 왜 나만 깐데 또 까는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저 좀 도와주세요. 에헤, 사이코가 다 털러올 때 싸야지. 헤헤, 헉, 날 노리네. 그렇다 나도 머리를 노려서 점프!
야, 너 어디서 놀다 온 거냐? 미쳤냐? 아, 이게 미쳤네.
이제 마지막 사이코다. 자, 따라. 이야! 헉, 총알 떨어졌네. 개돌이다!
아, 이 쌤 존내 느리네. 아이씨, 아, 욕 봤다. 다음에 또 잘하자고.
넷!
약간 상관없어.